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미정계수 결정이라는 것을 배울 건데, 미정계수, 뭐 어렵다 어려운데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연습만 조금 해보면 금방금방 할 수 있는 것들. 자, 미정계수란 어떤 식이 있는데 계수기는 한데 그 계수 자리에 A, B, C, D 뭐 이런 문자를 써놨다라는 뜻인 거야. 그래서 있는 그대로 해석하면 아직 정해지지 않은 계수다 이런 뜻이겠죠. 그 아직 정해지지 않은 거를 주어진 조건을 보고 우리가 찾아내기만 하면 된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는 지금 봅시다. 미정계수 결정. <clears throat> 자, 요것만 딱 정확하게 알면 돼요. 자, 보세요. 자, 지엑스분의 에프엑스라고 하는 극한값이 알파로 정해졌대. 근데 갑자기 분모가 영으로 가는 상황이래. 분모가 영이라면 이게 극한값 존재할 수 있을까? 없죠? 영분의 어떤 상수꼴 하면은 무한대 아니면 반드시 마이너스 무한대가 됩니다. 분모가 작아진다라는 것은 숫자가 커진다는 뜻인 거예요. 그치? 근데 갑자기 분모가 굉장히 작아진대. 진짜 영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굉장히 작아진대. 영으로 간대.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렇다면 극한값이 존재하려면 그 문제가 발생하는 거를 없애줘야 될 거 아니야. 문제를 해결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분모가 영으로 안 가도록 만들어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자, 좀 전에 x분의 일 곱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분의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어가지고 분모가 영으로 가잖아. 그 영으로 가는 거를 분자에서 이렇게 약분 처리를 해줄 수만 있다면 얘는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분모가 영으로 가면 분자도 당연히 영으로 가면서 공통인 인수 약분되게 만들어주기만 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됐어요? 그것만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영이 아닌 값으로 지금 수렴한다라고 했는데 갑자기 분자가 영이래. 분자가 영으로 간다는 뜻은 전체 값이 영으로 간다는 뜻입니다. 근데 영은 아니다라 그랬거든. 문제가 발생을 한 거죠. 그렇다면 분모가 마찬가지로 영으로 가면서 이게 약분되게 만들면 된다는 뜻인 거야. 무슨 의미인지 이해됩니까? 그거를 지키고 한 개 한 개 찾아가다 보면은 우리가 다 찾을 수 있는 상태로 접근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됐지요? 그럼 여기서 F라는 거에다가 A를 넣었을 때 만약 영이 되었대. 그렇다면 고일 때 배운 인수정리에 의해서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인수를 가진다?
X 빼기 a라는 인수가 백 퍼센트 존재하고 있을 거다라는 거예요. 되겠냐? 이런 거를 활용하면서 문제를 푸시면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야. 밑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이건 뭐 굉장히 쉬운 것들이니까. 자, 이로 간대. 근데 극한값이 이라고 나왔어. 근데 분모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영으로 가고 있지. 영이 되고 있지. 그럼 분자도 어떻게 돼야 되겠어? 영이 되어야만 이 영으로 가는 게 사라지면서 이가 완성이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는 일단 영일 거야 이 말인 거야. 분자는 영일 거야. 그러면 이를 적용하면 영이 된다라는 뜻인 거잖아요. 그래서 이를 적용하면 사 플러스 이에이라 할 수 있는데 얘가 영인 거야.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답이 나왔다 이 말인 거예요. 또는 분모가 영으로 간다라고 하면은 분자도 영으로 가야 돼요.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상수는 어차피 없으니까 얘가 x에 x 더하기 a라고 할 수 있는데 얘가 영으로 가는 건 아니잖아. 그럼 얘가 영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약분되게 만들 수밖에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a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찾을 수도 있다라는 뜻인 거야. 자, 두 가지 측면으로 바라보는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당연히 요겁니다. <clears throat> 응용할 때 요게 좀 편해요. 자, 밑에 거. 극한값이 뭐로 나와 있더라? 마이너스 일로 나와 있더라. 그런데 삼으로 간댄다. x 빼기 삼이 이가 영이 된다는 뜻이겠네. 마이너스 일이래 극한값은. 분자가 영이래. 말이 되냐? 안 된다 이 말이야. 분자가 모든 수분의 영 하면 무조건 영이잖아. 그래서 이게 말이 안 된다. 그렇다면 분모가 영으로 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영일 거다. 됐나요? 첫 번째 생각하는 거는 당연히 이게 영이니까 삼을 대입을 해서 구 마이너스 칠 곱하기 삼, 이십일 플러스 a가 영이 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은 십이가 되더라 이 말인 거야. 그 다음 또 아까 전에 인수정리를 이용하면 좋다 그랬었죠? 자, 분자가 x 빼기 삼이라는 인수 때문에 영이 된다는 뜻이거든. 그러면 분모에도 뭐가 있겠어? 당연히 x 빼기 삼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 일 차의 계수가 마이너스 칠로 표현이 되어 있네? 그럼 뒤에 인수가 뭐겠어요? X 빼기 사가 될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따라서 a는 둘이 곱한 게 a니까 십입니다. 이렇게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아시겠지요? 음. 요 내가 풀이해주는 방법이 조금 어려운 거 풀 때는 좀 수월하고요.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처음 넣은 거 삼 넣으면 영, 그럼 얘도 삼 넣으면 영, 이걸 푸는 게 좋다라는 뜻이 됩니다.
자, 다음 등식이 성립하도록 A 값을 구해보자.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분모가 영으로 가지. 그럼 분자도 영이 돼야 될 거 아니야. A는
영,
영. 그 당연한 거잖아, 그지? 뻔한 것도 그냥 뻔하게 대답하면 됩니다. 그냥. 수학은 그냥 당연한 거는 당연한 거야. 솔직히 수학 문제 푸는 건 당연한 것들을 푸는 게 수학인 거죠. 어떻게 보면. 그거를 쉽게 찾을 수 있느냐, 조금 복잡하게 가느냐, 뭐 이런 차이인 거지. 영으로 가니까 얘도 영으로 가야 돼요. x는 영 넣었을 때잖아. 그럼 a가 영이겠지. 그럼 a 영이라 쳐봐. 그럼 약분돼서 일도 탁 맞게 나오지요. 분자가 영으로 가고 있어. 그럼 분모도 영으로 가면 된다 이 말이야. 왜? 극한값이 존재하고 있으니 영도 아니고. 넣으세요. 마이너스 일을 넣으세요. 일 빼기 a 빼기 이는 영이니까 a는 이렇게 하면 끝난다 이 말인 거야.
A,
또는 연습. 얘를 인수분해하면 뭐가 될 수밖에 없어?
플러스
x 더하기 일이라는 인수를 가질 수밖에 없어. 어? 상수가 마이너스 이네? 그럼 얘가 x 마이너스 이겠지?
마이너스.
a란 이거 두 개 더한 게 a가 될 거잖아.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이다. 자, 약분 통통 해놓고 마이너스 일 적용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자연스럽게 됩니다. 됐지요? 자, 좀 이따 비단계하고 이제 극한의 대소관계. <clears throat> 자, 기본적으로 극한이라는 것은 만약에 x가 a에 가까워질 때 y라는 것이 삼이다. 이 말은 세 가지로 생각해야 돼요. 진짜 삼일 수도 있고요. 삼보다 조금 클 수도 있고요. 삼보다 조금 작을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삼에 삼이란 뜻이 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삼에 한없이 가까워지고 있는 상황이라는 뜻인 거예요. 극한값이라는 것이. 오케이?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되어 있지요. 크거나 같다. 근데 에프엑스보다 지엑스가 더 큰 상태에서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라는 것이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라는 값이 둘 다 존재한다면 이 말이 없으면 틀린 말이에요. 이 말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이면 limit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랑 limit x가 a로 갈 때 지엑스라고 하는 것이 크다가 기본이겠죠?
큰 것들만 논다 이 말이 더 크겠지 당연히. 그런데 얘가 같을 수도 있다라는 뜻이고. 자, 예시. 자, x를 양수라고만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에프엑스라고 하는 것을 일 빼기 x분의 일이라고 잡을 거야. 이 말은 무조건 일보다 작겠지? 맞나요? 지엑스라고 하는 것을 <clears throat> 일 플러스 x분의 일이라고 쓸 거야. 얘는 일보다 무조건 크겠지? 그럼 모든 x에 영보다 큰 x에 대해서 어떤 값을 잡아와도 무조건 g 쪽이 큽니다. 근데 x라고 하는 것을 무한대로 보내버린다면 얘가 어디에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져. 얘도 어디에 가까워져? 영에 가까워져. 그럼 얘의 극한값은 우리가 일이라고 합니다. 실제로는 일보다 조금 작다는 뜻이겠지만 극한값은 일이라고 합니다. 얘의 극한값은 똑같이 일이라고 합니다. 실질적으로는 조금은 크겠지만 일이라고 합니다. 같아졌네. 큰 것도 같아질 수 있다라는 뜻인 겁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 이거라도 성립한다라고 옆에 살짝 적어 놓길 바래요. <clears throat> 자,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요거는 그냥 이것만 요렇게 되어도 성립할 수 있다. 이랬으면 제일 편하겠지. 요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크다 크다가 되어 있어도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극한값은. <clears throat> 어, 요 있네. 요도 있네. 나와 있네. 요거 표시를 꼭 해놓으세요. 아셨죠? 자, 두 번째 거는 이름하여 샌드위치 정리라고 한다. 자, <clears throat> 자, F, X보다는 에이치엑스가 더 크고 지엑스가 더 작다, 크거나 같다, 뭐 이렇게 돼 있대. 자, F가 이렇게 있어요. G라는 게 이렇게 있어요. 자, 여기를 X는 A라고 해보자. 자, H라고 하는 것은 어, 거꾸로 했겠네. 얘가 G, 얘가 F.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범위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A로 한없이 가까워져 봐. G라는 것도 G라는 것은 여기 함수값에 가까워지죠. F라는 것도 이렇게 따라가고 이렇게 따라간단 말인 거야. 근데 요 사이를 지금 에이치엑스가 무조건 가야 되는 거거든. 그럼 에이치엑스는 어떻게 있는지는 모르겠어. 근데 요 사이를 이렇게 지나갈 수밖에 없잖아. 그러면 G와 F의 극한값이 똑같은 상태라면 H라는 녀석도 그 값으로 똑같이 갈 수밖에 없다는 뜻인 거예요. 사이에 끼어 있기 때문에 양쪽이 한 곳으로 가면 그 사이에 같이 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이해되죠? 그래서 샌드위치 정리다 이런 뜻인 거야. 자, 그래서 이 녀석이 극한값이 L이래. G도 L이래. 아, 둘 다 L로 갔대. 그러면 H가 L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또 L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 그래서 L이 될 수밖에 없다 이런 뜻인 거예요. 자, 이건 언제 쓰느냐? 이렇게 부등식이 있으면 그냥 쓰면 됩니다. 이렇게 부등식이 있으면 일단 무조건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F를 찾는 게 아니라 양쪽 걸 이용해서 가운데 거를 찾아낸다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어, 위에 거 같은 경우에 어, 만족시킵니다. 어떻게 될 것이냐? <clears throat> 맞죠? 이거 먼저 구하고 이쪽을 구하고 가운데 걸 찾는 거야. 얘 극한값이 일로 간대요. 이엑스는 이. 일로 간대요. x제곱 더하기 일은 이가 된단 말이야. 아, 둘 다 이로 간대. 그럼 얘는 어떻게 되겠어? 너 따라갈 수밖에 없다 이 말인 거야. <clears throat> 이거 아까 내가 예시 든 거네요. 자, x가 무한대로 간대. 얘는 극한값이 뭐겠어? 일. 얘는 극한값이 뭐겠어? 일. 무한대로 가면 일, 일에 가까워진대. 그럼 f도 뭐가 되겠어? 일이다. 이런 뜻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뒤에 유형.